게이트맨 액세스 사용 가이드. 앱 권한 설정하기. 하단 탭 메뉴에서 출입 권한을 눌러주세요. 사용자 목록에 있는 사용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팝업 창에서 앱 권한 등록을 선택해주세요. 초대 방식에서 이메일을 통한 초대를 눌러주세요. 이때 초대를 받으시는 분들도 스마트폰에 게이트맨 액세스 앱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게이트맨 액세스 앱에 등록되어 있는 이메일로 사용자를 추가해주세요. 초대할 사용자의 이메일을 입력하고 오른쪽 상단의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세요. 게스트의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사용자 권한을 누르면 게스트, 관리자 등의 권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마치고 초대하기를 눌러주세요. 초대하기를 누르면 생성되는 링크를 복사하여 게스트에게 공유하거나 바로 나타나는 공유 탭을 통해 메시지, 이메일 등 편한 방법으로 공유하세요. 사용자 목록 화면에 초대한 사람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대받은 사용자는 앱을 실행하고 로그인한 후 잠시 기다리면 초대자의 도어락에 추가됩니다. 모든 장치에서 연결된 도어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어락을 즐겨 찾는 기기로 등록하면 홈화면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목록에서 즐겨찾기 등록할 도어락을 선택하고 저장해주세요. 도어락 사용자 등록과 앱 권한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만약 게스트가 앱을 아직 다운받지 않았나요? 게스트가 공유받은 링크를 터치하세요. 자동으로 게이트맨 액세스 앱 설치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앱 설치 후 초대받은 이메일로 계정 생성하여 도어락을 등록해주세요. 도어락을 즐겨 찾는 기기로 등록하면 홈화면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목록에서 즐겨찾기 등록할 도어락을 선택하고 저장해주세요. 축하합니다. 도어락 사용자 등록과 앱 권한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게이트맨 액세스로 우리 집 도어락을 더 편리하고 똑똑하게 사용해보세요.